단한 줄도 버릴 것이 없는 전설의 영어 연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제가 함께 뽀개기 해볼 건데요. 자, 일단 무슨 내용인지 알아야지, 쉐도잉이든, 리스닝이든 그것이 유의미한 학습으로 연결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잠깐. 우리의 꿈이 영어 문법 학자되는 거 아니죠? 이 영어 연설을요, 영어의 어순대로 슬슬 쉽게 한번 이해해 볼게요. 영어 원서를 읽는 느낌으로요. 그 다음에 목소리, 톤, 발음, 말의 속도까지 모두 완벽한 스티브 잡스의 스탠포드 대학 연설을요 여러분이 같이 쉐도잉 해보세요 이번 시간 같이 볼 내용은요 전체 연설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내용인데요 자, 뭐 여러분 이 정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네, 할수 있어요 저랑 같이 시작해 볼게요 I'm uh, honored to be with you today for your commencement from one of the finest universities in the world. I'm honored 저는 영광입니다 영광으로 여깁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뭔가 시상식에서 또는 연설 무대에서 처음에 잘 쓰는 말이죠. I'm honored to be here. I'm honored to be with you. 자, 이런 식으로 잘 시작해요. 그래서, 영광입니다. 있게 되어서, 여러분과 함께 있게 되어서, 오늘, for your commencement. 여러분의 졸업식을 위해. 자, 졸업식 commencement. commence라는 동사에서 출발했어요. 시작하다라는 뜻인데요. 이 시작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졸업식이 됐을까요? 졸업식과 동시에 사회로 첫 단계, 시작을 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commencement, 시작이란 뜻이지만 졸업식이란 뜻으로도 자주 쓰인다. 여러분의 졸업식을 위해 from one of the finest universities. finest, fine에서 나온 단어죠. 훌륭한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the finest니까 가장 훌륭한 대학교 중에 하나인 in the world, 세계에서. 아, 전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학교 중에 하나인 여러분의 졸업식에 오늘 여러분과 함께 있게 돼서 영광입니다. 자, 우리말로는 이렇지만 영어는 I'm honored. I'm honored to be with you today. 이런 식으로 출발한다는 거. 영어의 어순을 느끼면서 같이 이해해 보세요. t o be told. 솔직히 말해서 to tell you the truth와 같은 뜻이에요. I never graduated from college. 저는 대학 졸업을 못했어요. 그래서요, and this is the closest. close가 아니라 close에요. 발음. close로 발음되면 가까운이거 close로 발음되면 닫다, close the door. 이때 쓰는 동사인데요. 여기서는 이제 형용사로 쓰였죠. 그래서 the closest. 지금 여기 있는 거, this is the closest. 지금 여러분과 여기 있는 것이 가장 가까이 있는 겁니다. I've ever gotten to a college graduation. get to 하면 어디에 다다르다, 어디에 도착하다, 가다란 뜻이죠. 그래서 내가 이제까지 대학 졸업식에 가본 것 중에 지금이 가장 가까이 있는 것이다 라고 했어요. Today, I want to tell you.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말하고 싶어요. 무엇을? Three stories. 세 가지 이야기를요. From my life. 내 인생의 세 가지 이야기. That's it. 그것뿐입니다. No big deal. 뭐 별거 없어요. Just three stories. 단지 세 가지 이야기입니다. 라고 하면서 이야기 하는데요. 우리는 첫 번째 파트를 오늘 같이 보는 거예요. The first story. 첫 번째 이야기는요. It's about connecting the dots. 뭐에 관한 거예요? Connecting the dots. Dots은 이런 점이에요. 그래서 점들을 연결하는 것에 관한 겁니다. I dropped out of Reed College. drop out 하면 중도에 그만두는 거예요. 학교를 그만둔 거니까 중퇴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디를 중퇴했다로 하려면 of까지 같이 붙였습니다. 그래서 I dropped out of Reed College. Reed College를 중퇴했어요. After the first six months. 첫 번째 6개월 후에. 아, 그러니까 입학하고 나서 첫 번째 학기, 6개월 동안 다닌 다음에 그만 둔 거죠. But then, 그러나, 하지만 그리고 나서요. But then, but 이하가 항상 진짜 이야기가 나오죠. Stayed around, stay around는요. 어떤 장소를 떠나지 않고 있는 거예요. As a drop in. As a drop in 했으니까 어떤 사람으로서 그냥 머물러 있었단 얘기죠. Drop in은 사실 어떤 의미다. 등록하지 않고 예약하지 않고 어떤 장소에 그냥 들리는 거예요. 잠깐 들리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학교에, 수업에 잠깐 들리는 사람이니까, 아, 학교 등록 안 하고 그냥 몰래 수업 듣는 학생 전강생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네요 as a drop-in for another 18 months 18달 동안 also 뭐 뭐쯤 그쯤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뭐 18개월 동안 그랬어 라는 뜻이죠 before I really quit 내가 정말로 그만두기 전에 so why did I quit 그래서 저는 왜 그만뒀을까요 점점 얘기가 재밌어지죠 it started 그건요 시작했어요 Before I was born 제가 태어나기 전에 그 이야기는 시작된 겁니다 My biological mother 생물학적인 어머니니까 나를 낳아주신 어머니 나의 생모란 뜻이죠 Was a young unwed graduate student 어리고 결혼을 하지 않고 미혼인 대학원생이었어요 자 그래서 어때요 그래서 로 해석합니다 and and 가 항상 그리고가 아니에요 앞뒤 문맥에 따라 그래서 로 전환될 수 있어요 그래서 She decided to put me up. put up은 뭔가 어딘가에 올리는 건데 나를 어딘가에 올리기로 결심했어요. for adoption. 입양을 위해서 나를 올려요. 아 그러니까 입양 보내기로 나를 어딘가에 뭐 입양 기간에 내 이름을 올렸다라는 뜻이 되겠죠. She felt very strongly. feel strongly 하면은 확고하게 생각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she felt very strongly. 무얼 하는 걸? that I should be adopted by college graduates. adopt가 입양하다예요. 그러니까 입양된다라고 하려면 be adopted라고 해야겠죠. I should be adopted. 내가 입양돼야 된다고. 어, 누구에 의해? My college graduates. 대학 졸업자에게. 대졸자한테는 입양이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다는 거죠. So, 그래서 everything was all set. 모든 것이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f o r me, 제가 to be adopted. 입양되기로. At birth. 태어나자마자. 누구에 의해? By a lawyer and his wife. 한 변호사와 그의 아내에게, 아, 낳아주시는 어머니가 좋은 집안에 가서 잘 교육받았으면 하는 마음이 컸던 거죠. 그래서 모든 게다 준비되어 있었어요. except that, 뭐, 뭐만 제외하면요. 자, 또 반전이죠. 반전의 반전. When I popped out. 뭔가 불쑥 튀어나오는 거잖아요. 내가 불쑥 튀어나왔대요. 그러니까 내가 태어났다는 걸 이렇게, 이렇게 표현했죠. When I popped out. 내가 태어났을 때 입양하기로 한그 변호사 부부가 되겠죠. They decided at the last minute. 그들이 마지막 순간에 결심을 했다라는 거죠. 내가 태어났을 때. 무엇을 결심해? That they really wanted a g i r l 아, 사실은 그들이 정말로 여자아이를 원했다라는 걸 마지막 순간에 이렇게 딱 결정을 했다는 것만 제외하면 모든 게다 all set 되어 있었다라는 거죠. So my parents. 콤마하고, 콤마하고 후가 나죠. 이때는 and 이 앞에 있는 my parents를 받아주는 거예요. 내 부모님, 내 부모님, 그리고 그분들은 Who are on a waiting list? 분들은 대기자 명단에 있었는데요. Got a call. 나의 양부모님이 전화를 한통 받은 거죠. 언제? In the middle of the night. 한밤중에. Asking. 물어보는 전화 한 통을 한밤중에 받았다. 뭐라고 물어봤어요? We've got an unexpected baby boy. expected는 기대를 하는 건데 expected 기대가 됐고 unexpected 기대가 안 됐어. 그러니까 예정되지 않은, 예정에 없던 남자 아이가 한명 있는데요. Do you want him? 그 아이를 원하시나요? They said, of course. 그들은 말했어요. 물론이죠라고. 그래서 원래 입양되려고 했던 가정이 아닌 웨이 l 리스트에 있던 가정에 입양되는 과정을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My biological mother. 나의 생모는요 found out 알게 됐어요 later 나중에 알게 됐어요 뭐뭐라는 것을 that 그리고 또 뭐뭐라는 것을 이만큼씩 이해하시면 돼요 My mother had never graduated from college. 나의 양 어머니는 대학을 졸업한 적이 없었다 라는 것 그리고 And that my father had never graduated from high school. 나의 양아버지는 고등학교를 졸업한 적이 없었다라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됐어요. 알게 된 것보다 대학교를 졸업하지 않았고 어, 고등학교를 졸업하지 않았던 게더 이전에 일어난 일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시간차를 시제로 표현했어요. 과거랑 head-pp 과거 완료랑 그래서 과거보다 더 과거는 head-pp로 표현했다. She refused. Refuse 하면 거절하다, 거부하다죠. Refused to sign the final adoption papers. 뭐를 거절했어요? 서명하는 것을 최종 입양 서류에 이렇게 사인하는 걸 거부했어요. She only relented a few months later. Relent 하면은 계속 싫어싫어 싫어 이렇게 거부하다가 마침내 동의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겨우 마침내 동의를 했어요. A few months later. 몇 개월 후에. When my parents promised that I would go to college. 나의 부모님, 양부모님이죠. 나의 양부모님이 약속을 했을 때 뭐를 약속했어요? That I will go to college. 내가 대학에 갈 거라는 것을 약속했을 때그 제서야 몇 개월 후에 겨우 동의를 했다라는 얘기죠. This was the start in my life. 이것이 제 인생의 시작이었습니다. And 17 years later. 그리고 17년 후에 I did go to college. I went to college라고 안 했고요. I did go to college라고 했어요. 그래서 두 동사를 쓰면 강조가 되죠. 그래서 저는 정말로 대학에 갔어요. But I naively chose a college. 그러나 저는 순진하게도 한 대학을 선택을 했는데요. naive 순진한 naively 순진하게도 한 대학을 선택했는데 어떤 대학? 이런 대학. There was almost 거의 뭐뭐였던 As expensive as Stanford. 거의 스탠퍼드만큼 학비가 비쌌던 그런 한 대학을 선을했던 거예요. And all of my working class parents savings. 노동자층인 나의 부모님의 저축. 모든 저축이 어땠어요? were being spent. spent는 spend의 pp죠. 그래서 사용하다인데 사용된이죠. 그래서 being spent. 사용되고 있었어요. were being spent. on my college tuition. tuition. 학비. 나의 대학교 학비로 모두 사용되고 있었어요. 이 모든 돈이, 평생 모은 돈이. After six months, 6개월 후에, I couldn't see the value in it. 저는 그 안에서 가치를 보지 못했어요. 아, 그만큼의 돈을 쓸 그런 가치를 느끼지 못했었다. 라는 얘기죠. I had no idea. 저는 몰랐어요. What I wanted to do with my life. 내가 내 인생에서 무엇을 원하는 건지. And no idea. 그리고 몰랐어요. how 어떻게 how college was going to help me 어떻게 대학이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건지 figure it out 그것을 알아내는지 내 인생에서 내가 원하는 게 뭔지도 나도 모르는데 대학교에서 내가 원하는 게 뭔지를 알아내는 걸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 건지 몰랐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 대학교 다닐 필요 없겠네라고 생각했던 거죠. 돈도 너무 많이 들고 and here 그리고 여기서 i was spending all of the money. 그리고 저는 모든, 그 모든 돈을 다 쓰고 있었던 거죠. 어떤 돈? My parents had saved their entire life. Had PP 또 나오죠? 나의 부모님이 평생 동안 모았었던 그 모든 돈을 쓰고 있었던 거예요. 마음이 안 좋았을 것 같아요. So I decided to drop out. 그래서 저는 drop out. 중퇴하기로 결심을 했죠. And trust. 그리고 믿기로 했어요. That it would all work out okay. 모든 것이 다잘될 거라고 믿기로 했어요. 그리고 어떻게 됐을까요? It was pretty scary at the time. 그 당시에 아주 무서웠어요. Pretty? 우선 예쁜이 아니고 아주 매우란 뜻이죠. 그래서 아주 무서웠습니다. At the time, 그 당시에. But, 하지만요, looking back, 하지만 뒤돌아보면, it was one of the best decisions I ever made. 그건 내가 이제까지 했던 가장 잘한 선택 중에 하나였어요. One of the best decisions 어디서 I ever made. 내가 이제까지 했던 중에. The minute I dropped out. 그 순간, 어떤 순간? I dropped out. 내가 중퇴를 했던 그 순간에요. I could stop taking the required classes. 저는 멈출 수 있었어요. 무엇을, 뭐 하는 것을 required classes. 필수 과목들을, 필수 수업들을 수강하는 것을 그만둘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 수업들이 또 어땠냐면, That didn't interest me. 네, 흥미를 끌지 않았던 필수 과목들이었죠. And begin, 그리고 시작했는데요, dropping in on. drop in on은 어디에 잠깐 들리는 건데, 학교 수업에 잠깐 들린다는 거는 역시 또 네, 등록하지 않고, 돈 내지 않고 몰래 수업을 듣는 거예요. 자, 그런데 begin dropping in on the ones. 그 수업들을 몰래 듣기 시작을 했는데요. 또그 수업들 어땠냐면, That looked far more interesting. 훨씬 더 재미있어 보였던 그 수업들의 몰래 듣기를 시작을 했다는 거죠. It wasn't all romantic. 다 낭만적이기만 한건 아니었어요. I didn't have a dorm room. dorm room 기숙사, 기숙사 방이 없었죠. So 그래서 I slept on the floor. 저는 바닥에서 잤어요. In friends rooms 친구들의 방에 친구들의 방에 방바닥에서 잤어요. I returned the coke bottles. 저는 코카콜라 빈병을 반환했어요. for the 5 cents deposit. 어, 5센트 공병값을 위해 to buy food. With. 먹을 것을 사려고요. 그 돈을 가지고 사는 거니까 we did까지 붙였어요. and I would walk the 7 miles. 그리고 뭐뭐 하고 냈어요. 과거였던 습관들. 7마일을 걷곤 했어요. across town. 동네를 가로질러. every sunday night. 어, 매주 일요일 밤마다요. 뭐 하기 위해? To get one good meal a week. 일주일에 한번 좋은 식사를 한끼 얻기 위해 at the Hare Krishna temple. Hare Krishna는 뭐 힌두교의 한 종파예요. 그래서 힌두교 사원에서 주는 한 좋은 식사 한 끼를 일주일에 한번 해주는데 그걸 얻기 위해 그렇게 고생을 했다는 거죠. 근데 I loved it. 저는 정말 좋아했어요. And much of what I stumbled into. Much of는 뭐뭐의 많은 부분이란 뜻이에요. 뭐뭐 중에 많은 부분. What I stumbled into 내가 우연히 하게 된 것의 많은 부분. By following my curiosity and intuition, curiosity, intuition, 나의 호기심과 나의 직감을 따름으로써 한 그런 우연히 하게 된그 많은 부분이 이만큼의 주어. Turned out to be. Turned out to be는 나중에 알고 보니 이렇더라란 뜻이에요. 뭐뭐로 밝혀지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뭐뭐로 밝혀졌어요 Priceless, 값을 매길 수도 없을 만큼 아주 귀중한 이란 뜻이죠 그래서 엄청나게 귀중한 것으로 밝혀졌어요 Later on, 나중에 스티브 잡스가 우연히 뭔가 자기 호기심, 직감에 따라서 이렇게 하게 된거 그때는 그것이 뭔지 잘 몰랐지만 나중에 보니 정말로 귀중한 것이 되었더라 란 얘기죠 Let me give you one example 여러분에게 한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Read college at that time. 그 당시 Read college는요, 제공을 했어요. 무엇을 제공했냐면, perhaps the best calligraphy instruction in the country. calligraphy. 우리 calligraphy라고 하는데요. calligraphy. calligraphy가 맞고요. 최고의 그 소체 교육 과정을 제공했어요. In the country, 미국에서 최고의 서체 교육 과정을 아마도 제공을 했었어요. Throughout the campus, every poster, every label on every drawer, throughout 전체 도처에란 뜻이죠. 그래서 캠퍼스 전체의 모든 포스터, 모든 라벨 on every drawer, 모든 서랍장에 이렇게 붙어 있는 모든 라벨지가 was beautifully hand calligraphed 아름답게 손으로 쓴 서체로 적혀 있었어요. Because I had dropped out and didn't have to take the normal classes, 제가 중퇴를 하고 어, normal classes 어떤 그런 보통 정규 수업들을 들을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I decided to take a calligraphy class. 저는 결심을 했죠 서체 수업을 듣기로 to learn how to do this. 이걸 어떻게 하는 건지 배우려고요. 어, 너무 아름답다 이렇게 감탄을 하면서 calligraphy class를 들었다는 거예요. I learned about serif and sans serif typefaces. Typefaces 서체 글씨체를 말하고요. 어, serif, sans-serif 글씨체에 대해서 배웠어요. 또 뭐에 대해서 배웠어요? About varying the amount of space. Vary 다르다, 다르게 하다라는 뜻인데요. The amount of space 그 공간의 양, 공백을 달리하는 거. Between different letter combinations 다른 글자들간의 그 조합 사이에 생기는 그 공백을 달리 하는 것. 또 뭐에 대해서 about, about 계속 나오네요. About what makes great typography great. 무엇이 위대한 글씨체를 만드는지. Typography. 보기 좋게 디자인한 글씨체를 Typography라고 해요. 발자의 디자인적인, 미적인 부분을 배웠죠. It was beautiful, historical, artistically subtle in a way. 아름답고 유서 깊으면서 또 예술적으로도 절묘했어요. In a way. 이런 방식에서. 어떤 방식에서? The science can't capture. 어떤 과학이 따라잡을 수 없는 하나의 방식에서요. And I found it fascinating. 그리고 저는 그것이 매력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매력적이라는 걸 발견했어요. None of this had even a hope of any practical application in my life. 이것 중 어느 것도? 그 대학에서 뭐, calligraphy, sensory food, 이런 활자, 뭐, 그 시체 이런 거 배우는 거. 이것 중 어느 것도? Even a hope, 뭐 일말의 희망도 갖고 있지 않았다는 거죠. 실질적인 어떤 도움이 될 거라는 그런 hope, 희망이 없었다는 거죠. But ten years later, 하지만 10년 후에, 뭐든지 10년은 버텨야 되나 봐요. 10년 후에, when we were designing the first Macintosh computer. 우리가 그 최초의 Macintosh 컴퓨터를 디자인했을 때요. It all came back to me. 그 모든 것이 저에게 되돌아왔습니다. And we designed it all into the Mac. 우리는 그 모든 거를 맥에다가 모두 다 디자인에 넣었어요. It was the first computer with a beautiful typography. 그건 아름다운 글씨체를 그 가진 최초의 컴퓨터였습니다. If I had never dropped in on that single course in college, if I had a PP 나왔어요. 그 다음에 would have a PP 또 나오겠네요. 음. 과거일에 대해서 다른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내가 그 과목을 그 서체의 과목을 calligraphy class를 몰래 듣지 않았었다면. The Macs have never had multiple typefaces or proportionally spaced fonts. 맥은요 결코 갖지 못했을 거예요. Multiple typefaces 다양한 서체 또는 proportionally spaced fonts proportionally는 비례적으로 비율적으로란 뜻이에요. 그래서 어떤 비율적으로 spaced font 간격이 있는 글씨체, 폰트들 그런 것들을 갖지 못했을 거라는 거죠. And since Windows just copied them, a 그리고 윈도우는 그냥 맥을 베낀 거니까 s i n c e 는 너도 알고 나도 알지만 뭐뭐니까 뭐뭐 이으로 이렇게 이유를 한번더 밝혀 줄때 쓰는 표현이에요. 새로운 사실에 대해서 왜냐면 이렇게 할 때는 because지만 아 너도 알다시피 뭐뭐니까 이런 뉘앙스는 since예요. 그래서 since window just copied t mac is likely 뭐일 것 같다. 뭐 가능성이 있다는 뜻이죠. 어떤 가능성이 있다 then no personal computer would have them 아, PC는 개인 컴퓨터도 그런 것들을 같이 못했을 거다 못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죠 If I had never dropped out 아, 내가 결국 중대를 하지 않았다면 would h a v e pp? 나는 또 결코 몰래 듣지 않았겠죠 this calligraphy class 결코 이 서체 수업을 몰래 듣지 않았을 것이고 and personal computers might not have the wonderful typography that they do And personal computers might not have. 그리고 PC들도 might not have. might는 뭐뭐일지도 몰랐는데, might not have니까 어, 못 가졌을지도 몰라요. The wonderful typography that they do. 이 멋진 서체를요. that they do. 지금 그 컴퓨터들이 갖고 있는 그 서체를 어, 갖지 못했을지도 몰라요. 라는 뜻이죠. Of course, it was impossible to connect the dots. 물론, 그건 불가능했습니다. To connect the dots, 그 점들을 연결하는 것. 그 일련의 사건들이 다 이렇게 하나로 연결돼서 지금까지 왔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불가능했다는 거죠. Looking forward, 앞을 바라보면서 미래를 향해 보면서 앞으로 뭐뭐 할 거야 예언하듯이 이렇게 연결할 수는 없었다는 거죠. When I was in college, 내가 대학교 때, 음. But it was very, very clear. 하지만 그건 매우, 매우 분명했습니다. Looking backwards. 뒤돌아보면요. 10 years later. 10년 후에 뒤돌아보면 아, 그때 그것이 또그 다음으로 연결되고, 연결되고, 연결되고 했구나. 라는 게 매우, very, very clear 했다는 거죠. Again, 다시 말씀드리지만 You can't connect the dots. 여러분은 그 순간의 점들을 연결할 수가 없어요. Looking forward. 미래를 내다보면서요. You can only connect them looking backwards. 지나고 나서 과거를 되돌아 봐야만 아, 알 수가 있습니다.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So you have to trust. 그러니 여러분은 신뢰해야만 해요. 뭐뭐라는 것을, 이렇다라는 것을. The dots somehow connect in your future. 그 점들, 인생의 순간들은요. Somehow, 어떻게든 연결될 거라는 거죠. 여러분의 미래에. You have to trust in something. 뭔가를 신뢰를 해야 돼요. Your God, Destiny, Life, Karma, Whatever. 것은 사실 창자란 뜻인데 본능 또는 뭐 배짱, 촉 이런 뜻으로 많이 쓰여요. 여러분의 뭐 배짱이든 감이든 운명이든 인생, Karma든 뭐든 간에 여러분 뭔가를 신뢰를 해야 돼요. Because believing that the dots will connect down the road, down the road는 in the future 미래에란 뜻이고요. 이만큼이 주어. 그 점들이 미래에는 연결될 거라고 믿는 것이 Will give you the confidence. 여러분에게 자신감을 줄 거예요. 어떤 자신감? To follow your heart. 여러분이 마음이 시키는 대로 따를 자신감을 줄 거예요. 심지어 언제조차도 Even when it leads you off the well-worn path. well-worn은요 여러분 옷으로 따지면 아주 자주 입었기 때문에 낡은 이란 뜻이지만 well-worn path니까 사람들이 많이 잘 다니는 길 어, 탄탄대로란 뜻이에요. 그런데 심지어 그 믿는 것이 여러분을 off the well-worn path, 그 탄탄대로 밖으로 이끌지라도 어, 이끌 때조차도 여러분의 가슴에 따를 용기를 준다는 거죠. And that will make all the difference. 그리고 그것이요. 모든 것을 다르게 만들 거다 아그 점이 상황을 완전 다르게 만들 것이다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make all the difference는 to create a very noticeable effect란 뜻이에요 음 그래서 아주 상황을 다르게 만들 것이다 라는 뜻자 여기까지 내용 살펴봤어요 자 그러면 우리 내용을 다시 한번 눈으로 또 입으로 다시 익혀 볼게요 I'm uh, honored to be with you today for your commencement from one of the finest universities in the world. Truth be told, uh, I never graduated from college, and uh, this is the closest I've ever gotten to a college graduation. <laughs> Today, I want to tell you three stories from my life. That's it. No big deal. Just three stories. The first story is about connecting the dots. I dropped out of Reed College after the first six months, but then stayed around as a drop in for another 18 months or so before I really quit so why'd i drop out it started before i was born my biological mother was a young unwed graduate student and she decided to put me up for adoption she felt very strongly that i should be adopted by college graduates so everything was all set for me to be adopted at birth by a lawyer and his wife except that when i popped out they decided at the last minute that they really wanted a girl so my parents who were on a waiting list Got a call in the middle of the night asking, We've got an unexpected baby boy. Do you want him? They said, Of course. My biological mother found out later that my mother had never graduated from college and that my father had never graduated from high school. She refused to sign the final adoption papers. She only relented a few months later when my parents promised that I would go to college. This was the start in my life. And 17 years later I did go to college. But I naively chose a college that was almost as expensive as Stanford. And all of my working class parents' savings were being spent on my college tuition. After 6 months I couldn't see the value in it. I had no idea what I wanted to do with my life and no idea how college was going to help me figure it out. And here I was spending all of the money my parents had saved their entire life. So I decided to drop out. And trust that it would all work out okay. It was pretty scary at the time, but looking back, it was one of the best decisions I ever made. The minute I dropped out, I could stop taking the required classes that didn't interest me and begin dropping in on the ones that looked far more interesting. It wasn't all romantic. I didn't have a dorm room, so I slept on the floor in friends' rooms. I returned Coke bottles for the five cent deposits to buy food with. And I would walk the seven miles across town every Sunday night to get one good meal a week at the Hare Krishna temple. I loved it. And much of what I stumbled into by following my curiosity and intuition turned out to be priceless later on. Let me give you one example. Reed College at that time offered perhaps the best calligraphy instruction in the country. Throughout the campus, every poster, every label on every drawer was beautifully hand calligraphed. Because I had dropped out and didn't have to take the normal classes, I decided to take a calligraphy class to learn how to do this. I learned about serif and sans serif typefaces, about varying the amount of space between different letter combinations, about what makes great typography great. It was beautiful, historical, artistically subtle in a way that science can't capture, and I found it fascinating. None of this had even a hope of any practical application in my life. But 10 years later, when we were designing the first Macintosh computer, it all came back to me. And we designed it all into the Mac. It was the first computer with beautiful typography. If I had never dropped in on that single course in college, the Mac would have never had multiple typefaces or proportionally spaced fonts. And since Windows just copied the Mac, it's likely that no personal <laughs> computer would have them. If I had never dropped out, I would have never dropped in on that calligraphy class, and personal computers might not have the wonderful typography that they do. Of course, it was impossible to connect the dots looking forward when I was in college, but it was very, very clear looking backwards 10 years later. Again, you can't connect the dots looking forward. You can only connect them looking backwards. So you have to trust that the dots will somehow connect in your future. You have to trust in something your gut, destiny, life, karma, whatever. Because believing that the dots will connect down the road will give you the confidence to follow your heart even when it leads you off the well worn path, and that will make all the difference.